안녕하세요. 집안의 만능해결사 여러분의 유튜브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셀프 인테리어 첫 단계 레이저 레벨기를 볼 줄 알아야 되고, 셀프 인테리어를 하려면은 그 다음이 카타기를 써야, 그래서 제일 간단하면서도 제일 어려운 거, 어쩌면 제일 간단합니다. 거기에 대한 꿀팁을 제가 가르쳐 드릴 테니까 걸레받이, 걸레받이 돌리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 벽을 툭툭 치면은 콘크리트 벽인가 아니면 석고보드 벽인가가 금방 나옵니다. 근데 석고보드 벽 같은 경우는 타카로 다 싸가지고 못으로 다 고정하면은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 콘크리트 벽입니다. 콘크리트 벽. 자, 지금부터 그 콘크리트 벽 붙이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테니까 조금만 신경 써서 보시고 셀프 인테리어 어떻게 할 것인가, 카타기 있고 레이저 수평기 있고 레벨기 있고 그 다음에 카타기를 쓸 줄 알고, 그러면은 이 걸레받이, 그 다음에 하바퀴, 이 걸레받이 돌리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콘크리트 벽은 이 못으로 다 쳐가지고 고정시킬 수가 없으니까 실리콘을 이렇게 군데군데 쌓아주는 거예요. 실리콘은 금방 붙어있질 않습니다. 어느 일정 기간 굳어야 되기 때문에 실리콘이 굳을 때까지 이 붙여주는 걸 이 환멜트가 그때까지 시간을 작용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이 걸레받이 돌릴 때는 벽지를 다 뜯어내야 합니다. 안 뜯어내면 벽지에 붙어 있다가 그냥 떨어져요. 그러니까 벽지를 깨끗이 뜯어내시고, 자, 환멜트를 충분히 쏴주시고 고정을 시켜 주시는 거예요. 환멜트가 굳을 때까지, 이렇게 환멜트가 충분히 굳을 때까지 이렇게 지그시 눌러주면은 사십오 도 치는 거. 자, 이렇게 사십오 도를 쳤어요. 그러면은 벽에다 대고 고정을 시키려고 그러면 상당히 힘들어요. 그러니까 환멜트로다가 이렇게 쏴가지고 이렇게 고정을 시킨 다음에 실리콘을 쓰고 환멜트를 쏴가지고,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면에다가 환멜트를 이렇게 쏘시는 거예요. 쏘시고 환멜트로다가 이렇게 고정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한 이십 초, 삼십 초 정도만 이렇게 있으면 굳어요. 실리콘을 쏘시고, 자, 환멜트를 충분히 쏴주셨으면 이 상태로다가 그대로 들어가서 지그시 누르는 거예요. 누르고 있으면 한 삼십 초, 일 분 정도 누르고 있으면은 똑바로 이렇게 굳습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실리콘이 붙으면은 아무 하자 없이 잘 처리됩니다. 이렇게 지그시 누르고 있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석고보드였을 때는 이 타카로다가 이렇게 쏘아가지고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잘라다가 군데군데 쏘아주시고, 예, 시간이 지나면 실리콘이 붙어 있는 거지 환멜트는 어느 일정 시간이 지나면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 점 항상 숙지하시고, 이렇게 됐고, 이제 요쪽 방 하나 돌리는 거 실질적으로 우리가 자재만 충분히 돼 있다면은 얼마 걸리지 않습니다. 자, 요것도 요 이슴매 부분을 하기가 상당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아마추어 분들은. 그러니까 이렇게 발로다가 환멜트가 굳을 때까지 지그시 눌러주면은 한 삼십 초 정도만 있으면은 환멜트가, 분명히 얘기하지만 타카로다가 쏠 수가 있기 때문에 바지 돌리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간단하게 공부해 봤습니다. 아까도 가르쳐 드렸지만 이 이슴매 부분 영상 요 부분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환멜트로다가 이렇게 조각을 내셔가지고 기역자 부분만 연결을 하신 다음에 이렇게 쭉 연결을 하신 다음에는 누구나 쉽게 그 틈새가 많이 벌어지지 않고 할 수 있으니까. 자, 오늘의 영상은 셀프 인테리어 걸레받이 나도 여기까지 할 수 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하고 같이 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